양양공항 도착해서 캐리어하고 하드케이스에다가 낚싯대 담은 거 수송 다 마치고 이제 안에 들어갈 겁니다. 일단 편도로 갑니다. 아마 리턴 편은 아직 예약 안 했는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길게는 한 2주 정도까지도 될 수도 있고, 일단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예상하고 갑니다. 가서 또 재밌게 낚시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가시죠. 드디어 제주 도착했습니다. 도착해가지고 우리 정철 형님, 또 픽업 나오셔가지고 형수랑 이동 중입니다. 근데 첫날부터 오자마자 이게 날씨가 말이죠. 꾸리꾸리해요. 오늘 저녁부터 비 온다죠. 모슬포항 첫 포인트. 오늘 제주도 도착해가지고 저녁 먹고 지금 숙소 가는 길에 그나마 좀 가까운 쪽 포인트 한번 나와봤습니다. 모슬포항 큰 방파제라고 해야 되겠죠. 똥바람 장난 아니야. 그래서 뒷바람 좀 질 수 있는 곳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한번 던져보는 걸로. 제주 첫날입니다. 어제 저녁에 제주도 도착했는데 오늘이 실질적으로 첫날이에요. 첫날인데 보이시죠? 지금 그냥 비만 오는 것 같이 이따가 밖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똥바람, 이 제주도 이씨. 똥바람에 지금 막 태풍이야 이거. 야, 분위기는 뭐 거의 농어각인데 지금. 어? 농어각인데 참 갔다 가다가는 골로 갈 각이에요. 와, 첫날. 야, 그나마 뭐 비는 조금 소강 상태인데 똥바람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예, 영랑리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9시. 만조 타임 맞춰갖고 왔어요. 9시 10분, 11분 만조인데 만조 상황이 요 정도. 오늘 지금 파도는 한 1.5m까지 아직까지는 좀 파도가 좀 있고요. 저기 물 내려오는 포인트, 양시장 포인트 요런 데 한번 훑어봐야 되는데 벌써부터 돌고래가 먼저 들어와 있네요. <laughs> 포인트는 뭐 기가 막힙니다. 보시다시피. 예, 돌고래들 지금 여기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둥둥 떠 저봐 저봐 저봐. 저 캐스팅 가능한 거리인데 막 돌고래 잡으면 안 되니까. <laughs> 일단 돌고래가 있다는 거는 뭐 주변에 포인트가 좋다는 거죠. 먹이거리가 있는 거지. 왜냐면 여기 왼쪽에 지금 양식장에서 물이 이렇게 내려와요. 내려와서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여기 포인트. 기가 막힙니다.
와, 영랑리 갯바위 쪽 나왔는데 파도가 아직도 좀 상당히 너울이 좀 세고, 오늘 복장이 뭐 항공편으로 오다 보니까 웨이더라든지 장화라든지 이런 걸 좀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복장이 조금 아쉬워서 조금 더 끝에 갯바위 쪽으로 나가고 싶은데, 좀 한계가 좀 있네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바람, 씨. 바람에 너울에 파도 장난 아니고, 분위기는 진짜 너무 좋은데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아. 일단 맨날 백사장권만 막 다니다가 이렇게 갯바위 쪽, 갯바위도 아주 특이한 화강암의 그 제주도 갯바위를 이렇게 보니까, 뭐 외국 온 것 같은 아주 좋아요, 느낌이. 또 새로운 포인트 다닌다는 그런 재미가 있죠. 아, 파도가 좀 과하네, 아직까지. 돌고래들은 계속해서 이 앞에서 지금 놀고 있고, 여기는 뭐 발판이 나쁘지는 않은데 등산화라든지 이렇게 발목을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신발을 좀 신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여기 포말 물 내려오는데 여기가 아주 포인트가 좋죠. 네, 저기 앞에 포말 속에 막 숭어떼 같긴 한데 저기 엄청나게 많네, 고기가.
오늘 제주 3일차 만에 그나마 낚싯대를 들고 밖에 낚시하러 나왔습니다. 영랑리 갯바위 포인트 와 있는데 오늘 뭐 파도가 좀 상당히 너울이 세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 오늘 사용하는 제 장비는 JS 빅소드 S2 9.7피트 medium medium heavy rod에 릴 4000번 extra high gear 원줄 합사 1.25 쇼크리더 나일론 30파운드. 지금 일단 뭐 가볍게 그냥 여기 30g짜리 메탈 가지고 한번 캐스팅을 해보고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뭐 minnow라든지 이런 건 좀 운영이 좀 힘든 상황이에요. 그나마 이 갯바위 뒤에 숨어가지고 뒤쪽으로, 야, 포말이 아주 기가 막힌데 양식장 물 내려오는 포인트예요. 그쪽으로 지금 중층 상층 위주로 해서 탐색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뭐 사실 바닥 찍으면 가차없이 그냥 뭐 minnow든 메탈이든 그냥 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닥 찍을 수가 없어요. 여기 수심도 얕으면서 수중에 이런 거친 화강암 갯바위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뭐 바닥 찍자마자 그냥 <laughs> 씨, 뭐 바로 그냥 메탈. 와, 바닥 찍지도 않았어. 던지자마자 여기 씨. 아, 원줄이 쓸려 나가네. 안습. 아, 힘들다. 3일 만에 낚시를 나왔는데 시작부터 너덜너덜해지네요. <laughs> 너덜너덜해져. <laughs> 아, 제주 바다, 아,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어디서 때가 막 나타났어. 저런 도구로들이 뭐 저렇게 앞에서 돌아치니 뭐 되겠나, 이거 낚시가. 아, 힘들어 힘들어. 야, 제주도 안 돼. 아, 장난 아니야 제주도. 야, 강릉은 양호한 거예요. 강릉 똥바람은 똥바람도 아니야, 씨. 아, 도저히 이거 답이 안 나와요. 뭐 포인트만 그림같이. 야, 이건 뭐 밑걸림 장난 아니고. 아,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이동. 아, 으이씨.
아, 상어 잡으러 왔는데 상어가 없네. 여기 중문 색달 해수욕장 왔는데, 아, 그래도 뭐 제주도 서귀포권에서 가장 큰 모래 해수욕장인데 보시다시피 서퍼들만 많네요. 서퍼들 많아가지고 뭐 상황 되면 한번 던져볼까 했는데 택도 없고 <laughs> 상어 좀 잡아볼까 했는데 상어도 안 보이고 그렇습니다. 자, 바로 철수각. 유튜브 서바이버 지금 그거 영상 찍으려고 왔는데, 아, 영상 하나도 못 찍고 오늘 시작하는 장비 JS 빅소드 S2 9.7피트 medium medium heavy rod에 4000번 extra high gear 원줄 합사 1.25 쇼크리더 나일론 30파운드. 자, 시작은 35g 바이브라이너로 triple hook 같은 거 달면 안돼, 큰일나. 어시스트부터 지금 위험해. 이렇게 한번 던져볼게요. 아까 영랑리 가가지고 뭐 메탈 던졌다가 두 개 그냥 순식간에 메탈 두 개 털리고 도망왔어. <laughs> 아무튼 제주도 넣으면 나오겠지 하고 아주 꿈의 필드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왔다가 개고생하고 있어요. 진짜 <laughs> 개고생하고 있어. <laughs> 동해가 강릉권이 최고였다는 거 절실히 느끼고 있어요. 뭐 고기 없는 거 별반 다르지 않아. 제주도라고 뭐 별나지 않아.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